물 먹는 것도 연습해보자. 오? 어머. 왜 이렇게 잘 먹어? 물 나왔어. 근데 먹을 거야? 어구, 어구. 좀 천천히 먹어. 물이야, 이거는. 재민이 이제 밥 먹을 때 물이랑 먹어야 돼. 음. 아이, 잘 먹어. 맛있어? 재민이가 빨아먹어봐. 응? 어이, 잘 먹어. 어이, 잘 먹어. 어, 어이구. 재민아, 떡빵 먹으면서 물 마시면 돼. 떡빵도 먹고, 그렇지. 그렇지. 물도 마시고. 응, 떡빵 먼저 먹어.